뭐 제목에 보면 뭐 가장 눈에 띄는 단어가 여기 보면 이제 아즈키라고 하는 이 단어가 가장 먼저 눈에 띄실 것 같아요. 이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일본어로 이제 그 콩, 그러니까 beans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일식집에 가면 스키다시로 이제 콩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이제 일본에서는 이 beans가 되게 중요한 아이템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즈키라고 하는 뜻이 beans라고 하는 그런 뜻이고요. 이 beans라고 하는 이 Azuki 유튜브 콘텐츠의 데이터를 이제 분석을 했는 게 이번 연구의 가장 핵심이고, 거기에다가 좀 이제 살을 붙여가지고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왜 이제 살을 좀 이제 붙이려고 하느냐 하면은 이제 브랜드 콘텐츠라고 하는 것이 이제 광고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어떤 전통적인 관점이었다면, 어, 지금은 이런 그 브랜드와 콘텐츠가 소비자와의 어떤 대화, 그다음에 상호작용을 통해서 형성되는 것이죠. 과정으로서. 그러면 그러한 대화의 흔적들을 이제 추적하고 대화의 흔적들을 우리가 담아내는 것이 사실 이제 빅데이터 분석이고, 그래서 이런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가지고 그런 브랜드와 콘텐츠가 이제 형성되는 것을 찾아보려고 하는 것이 이제 핵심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뭐 정통 미디어 광고 시장은 잘 알다시피 이제 먼저 소비자를 현재 우리가 수동적인 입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정보를 일방적으로 이제 전달을 하는 것이잖아요. 아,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우리가 이제 컴퓨터 네트워크로 본다면, 그러니까 서버가 있고 서버에서 사람들이 정보를 이제 아, 수동적으로 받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이제 우리가 이제 컴퓨터 네트워크의 시스템인데, 이런 컴퓨터 네트워크의 시스템도 이제는 탈중앙화라고 하는 그런 이제 어, 패러다임 오고 있어요. 이 탈중앙화라고 하는 패러다임은 어, 서버가 없는 그런 네트워크. 다시 말해서 서버가 없다라는 것은 또 이제 사실 모순적이잖아요. 그러면 서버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 블록체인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지금 한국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또 새로운 개념을 통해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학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것을 우리가 또 미디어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웹쓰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시대를 웹 원, 그 다음에 소셜 미디어 시대를 웹 투, 그 다음에 그렇게 서버가 없는 탈중앙화된 그런 컴퓨터 네트워크를 웹쓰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웹쓰리 환경에서 그러면 우리가 그 브랜드와 콘텐츠가 광고를 통해서 그러니까 단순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형성되는 것인가라는 것을 이제 탐구를 하는 것이 이 연구의 목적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러한 그 중간에 매개체로서 이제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을 또한 이제 우리가 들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브랜드와 콘텐츠가 광고를 통해서 형성되는 것이 아닌다면 웹쓰리 환경에서는 탈중앙화된 네트워크에서는 엔에프티를 통해 가지고 형성이 될 수 있더라라는 걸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은 이 어, 블록체인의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이렇게 유행하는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도에 엄청나게 유행했어요. 근데 엔에프티라고 하는 개념은 새로운 개념이 또 아니에요. 어떤 경제학에서는 원래 에프티, fungible한 그런 자산이 있고, 그다음에 non-fungible한 자산이 원래 있습니다. 제가 김소정 교수님한테 오만 원짜리를 드리고, 그다음에 김소정 교수님이 저한테 오만 원짜리를 다시 돌려주면 이거는 그 오만 원의 가치가 동일하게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죠. 이런 것을 경제학에서 fungible하다, fungible token이다 이렇게 얘기할. 근데 제가 김소정 교수님한테 제 안경을 드리고 김소정 교수님이 저한테 그 교수님이 가지고 있는 안경을 저한테 줬어요. 그러면 이 제 안경의 가치와 그 다음에 교수님이 가지고 있는 안경의 가치는 서로가 다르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엔에프티라고 얘기하는데, 이러한 엔에프티가 디지털 공간에서 생겨나는 것도 우리가 여전히 디지털에 기반한 엔에프티. 그래서 그냥 줄여서 엔에프티라고 얘기한 거예요. 경제학에 의해서 에프티, 엔에프티가 있었죠. 그러면 이런 디지털 공간에서 에프티는 뭐냐? 비트코인이죠. 이더리움이죠. 제가 일 비트코인을 어? 교수님한테 드렸는데 교수님이 본인 지갑에 있던 일 비트코인을 저한테 보내줬어요. 그럼 일 비트코인은 그대로 가치가 살아있는 거잖아요. 그 에프티. 그런데 그러면 디지털 공간에서 엔에프티는 마찬가지로 아이템들을 주고받는데 그 아이템이 독자적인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교환된다고 해서 그 가치가 유지되는 것은 아니다. 한정분처럼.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엔에프티, 그래서 이 이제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어느 것에 이제 우리가 주로 볼 것인가라고 이제 하니까 이 아즈키라고 하는 것을 찾게 됐어요. 아즈키라고 하는 것을 찾게 됐는데 엔에프티를 일단 구매를 해야 돼요. 일단 엔에프티를 구매를 하면 이 엔에프티를 구매를 했는 그 아즈키라고 하는 엔에프티를 구매를 하게 되면 이 엔에프티를 통해서 아즈키라고 하고 하는 이 브랜드를 형성하는데 내가 참여할 수 있는 티켓처럼 갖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럼 갖게 되죠. 그럼 아즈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그러면 자기들의 브랜드를 만들고 있는 것인가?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애니메이션 영화 감독을 섭외를 해서 애니메이션을 일단 만들어요. 그럼 그 애니메이션에다가 여러 가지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처럼 뭐 떡볶이부터 다 나오잖아요. 그럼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내가 만들고 싶은 캐릭터, 내가 만들고 싶은 캐릭터를 가지고서 참여를 할 수 있어요. 참여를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자신의 캐릭터를 활용해서 굿즈라든가 브랜드를 하고 그것을 어떻게 이 애니메이션에다가 노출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죠. 노출시킬 수 있고.
또한, 또한 자신의 캐릭터를 프로필 제출하면 그것이 커뮤니티에서 같이 이제 논문 심사하듯이 이제 심사를 이제 하는 거예요. 심사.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다가 노출시켜 줄 만한 것이 있다라고 이제 어, 심사를 해서 어, 캐릭터. 그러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아즈키에서 만드는 이 애니메이션이 일단은 아즈키라고 하는 소수의 집중화된 회사의 경영진이 이 스토리라인과 이 캐릭터를 다 독자적으로 혹은 독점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엔에프티를 가진 이 사람들이 참여를 해서 하는 것이다라는 것. 그것도 커뮤니티가 하면 그럼 당연히 같이 이 아이피라고 하는 것은 커뮤니티가 갖게 되는 것이고, 당연히 대화와 상호작용을 통해 가지고 이 브랜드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그것을 그러면 주고받는 것은 어떻게 경제적으로 어떻게 주고받느냐? 아즈키라고 하는 엔에프티를 거래를 하는 거죠. 현재 아즈키라고 하는 엔에프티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뭐 거래할 수 있는 통로가 있겠지만 오픈시라고 하는 그러한 거래 장터가 있어요. 거래 장터에서 현재 일 점 이팔 이더리움 정도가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일 이더리움이 지금 우리가 어 지금 뭐 한 미화로 한 사천 불 정도를 지금 보합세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거의 값어치에 따라서 또한 이 사람들은 또 자기의 어떤 경제적 가치를 얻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자신의 어떤 캐릭터, 이 캐릭터가 또 애니메이션에서 사람들이 주목하게 되면 또 그 캐릭터에 따라서 자기가 수익을 또한 창출을 어, 할 수도 있더라. 그래서 이 콘텐츠가 자연스럽게 어 뭐냐 사람들에게 녹아 들어가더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분석할 것인가를 찾으면서 이제 아즈키 애니메이션이 유튜브에 올라갔으니 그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그 댓글들을 보면 일단은 댓글을 남기는 사람들은 잠재적 소비자이고 그 다음에 잠재적 공동 창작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댓글을 이제 분석을 하려고 저희들이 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 유튜브 영상 댓글을 분석했는 건데 왜 이렇게 거창하게 설명하느냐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실질적인 empirical 분석은 이 방법을 이제 채택했는 것이지만 우리가 이러한 실증적 분석을 통해서 알려고 했는 바는 그러한 공동 창작자들하고 공동 소비자들이 어떻게 그러니까 이 브랜드를 만들어 가는지, 그렇죠? 그러니까 해당 아즈키라고 하는 콘텐츠를 브랜드화하는 거고, 그것의 중간적인 매개체는 광고가 아니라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 그것을 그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는 있겠죠. 아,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 가지고 하게 됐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데이터 수집해서 데이터 분석의 결과는 우리 석사연구원이 했기 때문에 제가 마이크를 아, 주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구 과정과 결과 발표를 맡은 사이버 감성연구소 연구원 홍하진입니다. 네, 데이터 수집은 칠월 이십오일 기준 Azuki 유튜브 채널의 전체 영상인 백육십일 개 영상에서 사만 육천여 개의 댓글을 수집하였습니다. 데이터 전처리 과정을 통해 가장 비율이 높은 영어 댓글을 분석 대상으로 선정하였고 에스티엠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에스티엠 분석은 문서 집합에서 주제를 도출해내는 분석 기법인데 메타데이터를 조화 요소로 설정하여서 키워드를 추출하였고 키워드에서 주제를 도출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스엔에이 분석이라고 사용자 네트워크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여기서 사용자라 하면 댓글 작성자를 기준으로 네트워크를 분석했습니다. 시각화는 Gephi라는 툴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론 도출을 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 연구 결과는 그 에스티엠 분석의 결과입니다. 주제 도출 결과인데 토픽 일 번, 이 번, 사 번, 칠 번, 팔 번을 보시면은 이 아즈키라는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정말 애니메이션으로만 보는 사람들의 담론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콘텐츠의 미학과 서사에 집중하는 외재적인 팬덤의 구조를 보였고요. 삼 번, 오 번, 육 번 토픽의 키워드를 보시면은 어, 앞, 앞서 말했던 그룹의 키워드와 달리 엔에프티라든지 빈즈라는 파생 엔에프티 콜렉션에 대한 언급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엔에프티와 그 내부 문화, 그러니까 이 아즈키라는 브랜드의 비즈니스와 연관이 깊은 단어들이라서 내부 커뮤니티의 구조를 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주제적인 구조는 외재적인 팬덤과 내부적인 커뮤니티가 혼종되어 있는 이중적인 수용 구조를 가진다고 해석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자 네트워크 분석, 즉 댓글 사용자 네트워크 분석을 통해서 네트워크의 전체 구조는 방사형 공동체를 띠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방사형 공동체라 하면은 상호작용은 낮지만은 브랜드, 즉 콘텐츠라는 구심점을 중심으로 같은 이야기를 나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소수의 핵심자를 중심으로 담론이 형성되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주요 인물로 가장 위에 빌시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in-degree가 가장 높은 사용자였습니다. In-degree가 높다는 거는 대댓글을 많이 받은 사용자라는 뜻입니다. 엔에프티 비판에 대한 댓글을 썼는데 대댓글에서는 엔에프티 비즈니스를 옹호하는 반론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요. 오히려 비판이 내부 결속을 다지는 그런 역설적인 담론을 구성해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을 정리드리자면 주제적 구조에서는 내부적인 커뮤니티와 외재적인 팬덤이 결합된 흥동적인 공간을 형성하였고, 또 댓글 작성자 네트워크는 방사형 공동체의 특성을 띄었으며 주요 사용자의 경우 비판의 역설적인 결속 효과를 볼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해당 연구 결과에서 도출해낼 수 있는 거는 브랜드의 세계관을 확장할 때는 미적이고 미학적이고 그 콘텐츠의 품질이 중요하다는 점과 그 콘텐츠 참여 기회를 사용자에게 주게 되면은 탄탄한 소비층을 넘어서 어, 브랜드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소비층을 가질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 분석은 좀 간단하게 이제 좀 설명을 이제 해드렸고요. 어, 어, 왜냐하면 이제 이 유튜브 분석에서 앞서 보셨듯이 이제, 어, 댓글을 이제 많이 받은 사람은 왜 받았느냐 하면 오히려 이제 이 그, 어, 비, 비판적인 그런 내용을 올렸다가 오히려 이제, 어, 공격을 또 많이 이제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제 왜냐하면 그만큼 이게 경제적인 공동체로도 좀 결속이 되어 있더라라는 것이죠. 경제적 공동체로도, 어, 결속이 되어 있고, 어, 또 하나 이제, 어, 내부에서 그러니까 일종의, 어, 집행하고 있는 사람, 공식 계정, 공식 계정에서는 뭐 정보를 계속 주는 그런 형태로 이제 하고 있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와 같은 어떤 내재적 커뮤니티하고 어떤 팬덤 공간이 같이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엔에프티 그런 회로니, 뭐 지금 엔에프티 회론이 지금 많이 퍼지고 있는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엔에프티 시장은 계속적으로 지금 뭐 실질적으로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외형적으로 거래 규모의 어떤 거래 금액 측면에서는 과거하고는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그런데 어, 실질적으로 성장한다는 엔에프티 아티스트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지금 뭐 그렇진 않은데 엔에프티 아티스트가 많아지고 있는 그런 이런 형태고요. 그래 결국은 뭐냐, 아이피를 활용한 이러한 엔에프티 이제 브랜딩을 이제 우리는 과거에 뭐 앞서 저 성윤택 박사님하고 제가 잠깐 얘기하니까 엠비씨의 무한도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엠비씨 무한도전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창 엔에프티가 가격이 높을 때 추진했던 건데, 그것은 일종의 콘텐츠 브랜드화라기보다는 일종의 나오는 굿즈들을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쉽게 말해서 코인 판매하듯이 그렇게 하려고 했었던 것이, 그러니까 소비자와의 대화, 상호작용을 통해서 이것을 형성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진 않았죠. 그 다음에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좀 단기적인 일회성 판매용으로 그 했던 그런 이제 사례들이에요. 국내에서 했던 사례들은. 그래서 이 엔에프티를 통해 가지고 결국은 뭐 캐릭터 이름을 공모한다든가 스토리라인을 투표한다든가 작가의 그러니까 Ask Me Anything 같은 그 Ask Me Anything 같은 어, 행사에 참여하도록 한다든가, 그렇죠. 실물 굿즈와 디지털 엔에프티를 뭐 연결해서 음악 방송청 우선권을 뭐 준다든가.
이런 형태의 팬 참여가 아이피의 서사적인 어떤 일을 해치지 않도록 설계하다가 실질적인 커뮤니티가 아이피를 지배할 수 있도록, 그리고 커뮤니티가 이제 이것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투명하게 어, 만들 수 있도록. 그래서 한, 하나의 어떤 바람으로 끝나, 그 바람의 트렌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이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그런 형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K-pop Demon Hunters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되게 저는 뭐 아쉽더라고요. 그러니까 K-pop Demon Hunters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그 하지를 못했잖아요. 어, 그래서 뭐 예컨대 또 아직께서 최근에 추진했는 것은 이 자켓, 자켓이면 뭡니까? 오프라인의 엔에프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준 자켓하고 김소정 교수님의 자켓을 교환해도 이건 동일한 가치가 아니니까. 근데 이 자켓에다가 블록체인 칩을 심어가지고 하이브리드한 엔에프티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오프라인 공간의 엔에프티도 아니고 온라인의 엔에프티도 아니고 그런 이런 것을 이제 어, 한다. 그래서 그래서 이것은 결국은 콘텐츠가 이제 브랜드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참여 공간을 열고 참여를 넘어서서 그 사람들한테 경제적인 어떤 어, 주체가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죠. 이건 제가 이제 웹쓰리 기술과 민주주의라고 코인 책들 중에서 가장 안 팔리는 책인데, 왜냐면 코인 책들이 다 돈 얘기만 하고 있는데 저는 돈 얘기를 안 하고 어, 이 코인을 인터넷의 새로운 그러니까 기술로서 얘기하고 민주주의 얘기하고, 그래도 운이 좋아서 방송문화진흥회에서 그래도 저술지원금을 받아가지고 출판했는 책인데, 이 책에서 저는 엔에프티 이렇게 얘기했어요. 엔에프티도 어떤 문화적인 국가주의 이런 것을 봐야 되고, 피에프피는 엔에프티의 하나의 그 요소로서 profile picture를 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것. 그러니까 profile picture들 일론 머스크가 했던가 그런 거 얘기하고, 뭐 스포츠, 스포츠 엔에프티 토큰들은 지금 업비트에서 따로 또 거래도 또 많이 되고 있죠. 피에스지의 이강인 같은 경우 인기가 있으면서 뭐 피에스지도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웹쓰리 공간에서도 뭐 디지털 격차, 그 다음에 저는 이제 e-democracy에서 C-democracy 이제 주장하고 있고, 최근에 의 논문을 내서 지금 심사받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 용어를 좀 처음으로 쓰고 있고, 그래서 웹 우리 미디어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새로운 어떤 그 미디어 기술로서 이거를 이제 바라봐야 되지 않느냐. 돈은 뭐 좀 못 벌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이 책을 한번 보면 어, 참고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